가자, 케이야, 캔디 안 무서워? 응? 케이, 캔디 안 무서워? 너 무섭지? 캔디야, 케이랑 사이좋게 지내? <laughs> 놀래. 다솜아, 니 풀어줄까? <laughs> 다솜아, 니 풀어줘. 다솜이 풀어줘 볼까? 사이좋게 케이랑. 캔디야, 왜 그래? 다솜이 풀어줘 볼까? 한번? 야물이야? 호치야, 애들하고 놀고 있었어? 운동이도 나왔네. 운동아, 나왔어? 운동아, 옆에 칸 애들이야. 사이좋게 놀아. 우리 곰돌이 무섭냐? 왜 안 나와, 한 번도? 응? 운동아, 옆에 칸 애들이야.
운동이 나왔어? 야물아, 이리 와봐. 야물이 옆에 들어 사이좋게 지내, 알았지? 우리 야물이도? 응. 까불이었어? 또리? 케이야, 너 옛날에 야물이랑 앙숙이었지? 응. 케이랑 야물이랑 사이좋게 지내? 알았지? 야물아 어디가? 꼬물아, 넌 은비랑 친하냐 요새? 응? 꼬물이 은비랑 친해? 탄. 까치는 왜 그러냐? <laughs> 뒷걸음질하고 그래 너. 누가 뭐라 했길래? 응? 왜 뒷걸음질해 너? 까치 이리 와. 까치라. 왜 그래 너는 무서워하니? 우리 아무리였죠용. <laughs> 우리 아무리 이쁜 야무리. 우리 아무리였어. 야무리 얼마나 보기 좋니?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면 아주 원수처럼 지내다가 얘들하고. 응? 야무라. 또치야 또치. 또치 야무리 무섭지? 괜찮아 또치야. 야무리 안 무서워. 또치야 야무리 괜찮아? 안 무서워. 야무라. 꼬물이. 까칠이. 또치 소심하냐? 야무라 우리 또치랑 사이좋게 지내. 또치가 소심하대. 야무라 이리 와. 소심이. 소심아 이리 와. 은비야 어디가? 은비. 은비 신돌이한테 갔어? <laughs> 또치 왔어? 또치 이리 와. 캔디칸에 와서 또치? 무섭냐? <laughs> 참. 아이, 겁이 많아서. 우리 장군이랑 은비랑 놀러 왔어요. 우리 캔디칸에. 여기가 어딘가 하고. 야무라 놀러 왔대. 환영해주세요. 응? 너희 집에 놀러 왔대 장군이랑. 캔디야 너도 좀 안 싸놓으면 풀어줄 건데 너가 얘들 물을까봐 겁난다. 그래서 안 돼 너는. 케이야 캔디랑 친해져야지. <laughs> 또치야 그렇게 무섭냐 애들이? 괜찮아 얘들 안 무서워. 다 너랑 친해지려고 그러는 거야. 우리 운동이 나왔어? 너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애들이. 우리 또치 인기 많네? 야무리도 있고 꼬물이도 있고. <laughs> 근데 넌 싫어. <laughs> 야 식씨가 싫단다 그렇게 하는 거. 또치가 너희들 그렇게 하는 거 싫대.
꼬물아, 그렇게 하지 마. 또치한테. 또치 싫대. 응? 또치는 그거 싫어해. 이렇게 하면. 엄청 무서워한다, 또치는. 진짜 싫어. 싫은데 애들이 막 가깝게 왔어. 다 니랑 친해지려는 거야, 또치야. 알았지, 또치? 야물아. 응? 또치 누나네, 또치 누나. 응? 네 누나야, 또치 누나. 응? 너랑 같은 형제야. 우리 운동이, 탄, 또치야. 장군이, 하이파이브. 은비 하이파이브. 안 할거? 야무라. <laughs> 야무라. <laughs> 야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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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고, 우리 새끼, 엄마 새끼 왔어요. 아이고, 우리 야무리 새끼 왔어. 엄마 새끼 왔어요. <laughs> 야무라. 여기 얘들아 사이좋게 지내. 탄이네랑. 알았지? 왜 너 너네 집 안 가냐? 어? 야무라, 여기가 더 좋아? 너네 집 안 가? 꼬물아, 왜 너네 집 안 가? 어? 다 여기에 있어? 너네 집 안 가고? 야무라, 복돌이 네 형제야. 어? 인사해. 복돌아, 어렸을 때 너랑 같이 살았다, 야무리랑. 응? 기억나? 복돌이? 기억 안 나지? 복돌이. 야무라, 복돌이 너랑 어렸을 때 같이 살았어, 할머니 집에서. 생각 안 나? 응? 탄. 탄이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탄이. 도치야. 볼트 왜 그래? 볼트, 볼트 왜 그래? 볼트, 신기야 불편해? 그 꽃갈콘 써서 신기 불편해? 미호야, 그러지 말어. 옆에 칸 애들이야. 응? 알았지? 돌쇠. 미호야, 그러지 말어. 애들한테. 알았지? 미호 왜 그래? 미호야? 그러지 마, 애들한테. 볼트야, 이리 와. 이거 꽃갈콘 불편하지? 좀만 쓰고 있어. 불편해도. 은비야. 야무라. <laughs> 야무리. 아유, 귀여워. 우리 야무라. 엄마 야무리 이리 오세요. 엄마 야무리. 또리야. 또리야. 꼬무라. 은비, 야, 지쳤지 너. 논이라고 애들하고. 은비야, 옆에 애들 좋잖아. 왜 이렇게 맨날 싸웠어, 가운데 두고. 좋지? 같이 노니까?
야물아, 너네 집 가. 야물이. 또리도 그러고. 너네 집 가자. 여기 이제 밥 먹게. 이리 와. 이리 와. 너네 집 가기. 이리 와. 다 이리 오세요. 여기 칸 애들은. 다 와. 이쪽으로. 안 돼. 은비는 오지 말고. 장군이랑. 은비하고 장군이만 들어가면 되겠네.